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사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기사에 이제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의 좀 위상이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기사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2 이제 편성은 언제쯤이라는 타이틀인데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 방송계가 2021년 가요계 방송계의 최대의 화두가 TV조선의 홈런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2 제작 여부라고 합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미스터트롯 탑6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결론적으로 TV조선 프로그램에도 굉장히 득이 됐죠. 그래서 이제 이들의 뒤를 이어갈 차세대 트롯스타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좀 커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자세히 보면은 지금 탑6가 가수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죠. 장민호님 같은 경우는 지금 지상파 주저의 풍년에서도 엄청나게 큰 활약을 보이고 있죠. MC로서요. 또 이찬원님 같은 경우도 불후의 명곡에서 MC를 맡고 있고 다른 프로그램도 게스트로 출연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김희재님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쇼타임이라는 드라마에 출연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연기자로서 데뷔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끼를 지금 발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KBS 위아 히어로 방송을 했고, 정동원 군도 콘서트와 배우로서 활동을 했죠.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이제 KBS에서 위아 히어로 단독쇼를 선보였고, 이제 곧 있으면 정규 앨범도 발표를 한다고 얘기를 했죠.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2021년 초에 방영된 미스트롯2가 이제 기대 이하의 반응을 보이면서 미스터트롯2도 찻잔 속의 태풍이 되고 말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고 기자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미스트롯 1보다 미스터트롯 1이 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만큼 미스터트롯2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관측이 나오긴 했지만 이미 여러 방송사에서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인재가 없다, 이제 인재가 바닥에 났다라고 현실적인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조금 일리가 있는 말이거든요. 실제로 미스터트롯이 굉장히 대박이 났고 가요계를 거의 점령을 했죠. 중심에는 이제 임영웅님이 있는데 그 이후로 정말 우후죽순으로 트롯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인재가 없을 것이다라고 이제 예측을 좀 하는 거죠. 대략적인 TV조선의 방향성은 이제 국민 가수가 하고 2022년에 이제 미스터트롯 2를 제작을 한다는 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국민 가수가 큰 성공을 거둘 경우에는 미스터트롯 2가 아닌 국민 가수 2가 될 수가 있다는 가능성이 존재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국민 가수가 방송 내내 미스터트롯만큼 시청률과 화제성을 만들어내지 못했죠. 실제로 이 미스터트롯과 국민 가수를 다 연출을 했던 분이 직접 얘기를 했어요. 국민 가수가 생각보다 너무 잘 시청률이 안 나와서 조금 속상하기도 했다 얘기를 좀 하기도 했는데 2022년에는 미스터2가 방송이 될 가능성이 커 보였는데 국민 가수가 11회, 12회 결승전을 거치면서 박창근 열풍이 불기 시작해서 성황리에 종영을 했다. 아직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2022년에는 오디션 예능 국민가수 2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좀 국민가수 2보다는 미스터트롯 2가 먼저 할 확률이 높죠. 왜냐하면 지금 국민가수 같은 경우는 정말 인재가 없었어요. 이미 트롯 오디션은 또 약간 신선했잖아요. 근데 국민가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프로듀서 때부터 계속 프로듀서 101 때부터 슈퍼스타 K까지 몇 년에 걸쳐서 많은 분들이 출연을 했고 또 거기에 대형 기획사 분들이 이미 뭐 초등학생 때부터 다 캐스팅을 해서 고강도의 훈련을 시킵니다. 이렇게 트레이닝을 시키기 때문에 정말 이제 인재가 없었어요. 그래서 역으로 좀 캐스팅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민 가수가 처음에는 30세 이하만 뽑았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갑자기 연령 제한을 없애고 또 작가들이 나서서 직접 여기에 출연해주세요 하고 역으로 좀 캐스팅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말은 이제 대성할 것 같은 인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역으로 캐스팅을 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국민 가수가 끝난 이후에 특별판으로 제작을 해서 국가수라는 프로그램을 했는데 시청률을 보면은 1회가 6.9%, 2회가 7.1%입니다. 보시다시피 높지 않은 시청률이에요. 그리고 국가가 부른다는 이제 프로그램도 시작을 했는데 1회가 7.4% 기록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 탑6가 경연 이후에 한 이제 프로그램들 사랑의 콜센터, 뽕수학당 초반 시청률과 이제 비교를 하면은 낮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V조선에서는 트롯 프로그램을 놓을 수가 없어요. 인재가 없다는 측면에서 봐도 지금 국민 가수에 나올 인재분들이 더 없습니다. 왜냐면 일단 대형 기획사에서 다 데려갔어요. 정말 이 친구 될 만하다 싶으면 소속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더 인재가 없죠. 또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출연자들에 따라 성공 여부가 좌우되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특성상 예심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방송의 성패가 드러난다.
미스터트롯2가 제작이 된다면 예심 과정에서 제2의 임영웅을 찾아내면 다행이지만 그 반대의 경우 예심까지 진행한 상황에서 프로그램을 엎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실패가 유력한 가운데 강행하기도 어려운 게 TV조선의 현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글을 쓰신 분도 임영웅 같은 인재를 찾기는 힘들 것이다라고 좀 이렇게 예측을 좀 하고 있네요. 네, 이러한 사실을 이제 기반으로 인재가 없기 때문에 미스터트롯2가 오래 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국민 가수가 장르를 또 확장을 할 수 있다고 또 내다보고 있어요. 국민 가수에서 그러니까 이 국민 가수 자체를 트롯도 이제 포함을 시킨다. 이렇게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건 좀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죠. 실제로 이 국민 가수도 1이라고 표시를 했거든요. 이 말은 앞으로 2, 3 쭉쭉 나온다는 거죠. 지금 이 글을 쓰신 분 같은 경우는 미스터트롯2가 한 해 또는 두 해까지도 좀 공백기를 가진 뒤에 제작이 될 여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위에서 말했지만 임영웅 같은 인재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얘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 TV조선 입장에서 트로트 오디션은 여전히 버릴 수가 없는 확실한 카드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몇 년의 이제 공백기를 통해서 트로트 오디션에 참여할 인재들을 찾는다면 다시 채워줄 수 있다. 따라서 미스터트롯2를 시청하기 위해서는 2023년 이후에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기자분이 다양한 것들을 바탕으로 좀 이렇게 표현을 한 걸 좀 알 수 있는데요. 기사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역시 이제 임영웅이가 트롯맨들의 힘은 강하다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 기자분도 이제 인재가 없다는 걸 얘기를 하면서 결국 이제 제2의 임영웅을 찾아야 되는데 이런 스타가 지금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인재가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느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좀 기사를 통해서도 좀 임영웅의 위상을 좀 확실히 좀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지금 사진도 보면은 미스터트롯 진하고 임영웅님이 딱 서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정말 임영웅님의 실력, 임영웅님의 가요계에서의 입지, 또 임영웅님의 음악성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위상이 좀 확실하게 입증이 되는 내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 대체 미스터트롯2는 언제 할까요? TV조선의 제작진 측만 알 수 있는 사실이지만 서혜진 PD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할 때 이미 수개월 전부터 모든 걸 다 머릿속에 완성을 해놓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떠도는 카더라 통신이라고 그러죠. 얘기에 의하면 5월에 이제 시작을 해서 7월에는 TV로 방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조금 빠른 감이 있긴 한데 지금 이 국민가수 뽑힌 분들이 프로그램을 하잖아요. 이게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가을 정도에 할 거라는 예상도 많았는데 지금 생각보다 시청률 너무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트롯은 트롯대로 끌어가고 국민 가수 이 탑10 분들도 끌고 가고 이런 확률도 좀 있다고 합니다. 확실한 건 올해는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임영웅님과 탑6 정도의 실력을 가진 인재들을 찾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